오늘은 제 생일입니다. 오전에는 집에 있고 잠깐 저녁에 친구들 만나고 그리고 루이 없네.
오빠 눈 감아봐. 나 이렇게 손 해. 자.
뭐야? <laughs> 고마워. 싸. 우와. 아까 그렇게 드라이 다 했는데 지금 비가 와서 다 풀렸어요. 스프레이도 없고. 네, 지금 만나러 이동 중입니다. 도착. 스페인 클럽 도착했고 오늘 그 말해줘 컨셉.
아니, 저 컨셉 없어요.
<laughs> 이거 하나랑 이거 오징어 튀김 시켜?
아니?
이거? 그렇게?
응.
그렇게 하나랑 감바스 하나랑 이거 하나 시킬까?
응.
그리고 빵? 빵 한 바구니?
어.
감바스 하나랑요. 그리고 감바스는 매운 걸로 주시고요. 빵은 이거예요?
너 혜연이가 일찍 오는 거 본 적 있어?
아니. 아 그때 지 생일날.
아, 생일날?
<laughs> 지 생일날 일찍 오던데? <laughs> 그때 내가 늦었잖아.
어. 난 한 번도 안 늦었어, 너네랑 약속.
아, 오, 진짜 한 번에 오는데? 야, 심이야 빨리 와.
아, 나 뭐, 어디 갔다 올라고. 왜?
하나 둘 셋. 혜연아 생일 축하해. 에스파 육, 오 등 해가지고 못 들어간 거 아니야?
어, 맞아. 맛있어.
아니, 보다 보면 재밌어. 너도 한번 봐봐.
이렇게 봐주듯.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이해줘? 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준아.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선물, 선물.
기다려봐.
선물, 선물.
선물 달라고 하는 거 유니클로 아님 쇼핑백이 없었어.
감사합니다. 근데 벌써 왔어?
아니? 이거 네 저녁 선물 골라놓은 거 이제 갖고 왔어.
이거 내가 고른 거잖아.
맞아.
야, 이거 어떻게 크냐?
아이시테루.
주접 떨지 말고. 주접 떨지 말고 밥 먹어.
고마워.
주접 떨지 마.
샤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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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넬,
문학적이야.
샤넬, 샤넬, 샤넬.
엄마.
어? 저녁 편지. 이거는 편지가 없고요. 최미연 씨가 발렌시아가랑 구찌랑 콜라보한
구찌랑 발렌.
아,
거에서 이제 사다 준?
저? 응, 응.
응.
구찌랑 발렌시아가가
이거 한,
이게
한정판으로 오픈런 해가지고 구했어.
내가 잘 안 보이는데 이븐 앤 오드 아니야?
어디? 아니, 아니, 구찌 and 발, 아니, 아니, 발렌이라고 적혀있어, 발렌.
구찌 and 발렌시아 발렌. 근데 이게 직구를 해서 그런지 쇼핑백이 없어서 또 유니클로라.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 요즘 직구가 영 상태가 안 좋더라고.
아, 쇼핑백 원래 안 주잖아, 직구는.
음.
그리고 이거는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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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뭐가 없다고요?
Envelope.
아, 뭐, 뭐가 없어요?
Envelope.
아, 그게 없어서 영 편지는 보여, 안 보여줄 거예요.
내용은 안 돼.
잘 먹었습니다.
내가 오늘까지 보내줄게.
아니야. 잘, 잘, 잘 먹었어.
둘, 셋. 잘 먹었습니다.
뭐야?
나는 내로남불 같거든? 그래서 난 그게 내로남불 같거든?
필승사이던데?
실성사이다야?
응. 이게 너무 귀여워.
와, 생일 축하해, 주나나.
그리고요.
사랑해.
여기는
어, 철 좀 들고 우리 올해 한 번 더 보기.
어우, 짜증나. 오늘 생일 끝.
아니야, 아직.
한 시간 남았어.
뒤에 갑자기 걸어가면서 핸드폰에.
정신머리가 없네.
아, 걸을 땐 걷자.
나 뒤로.
음, Happy birthday.
Dear my 준한, happy birthday to you.
You, you, you 함, you 함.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야야.
야, 원?
내가 you. 너는 you 이렇게.
You, you.
어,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you. 네, 뭐, 끝.